여호수아 12장 말씀은 소위로 주었으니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구분에 따라 소위로 주었으니, 오늘 말씀 여호수아 12장 말씀은 모세가 정복한 왕들과 그 땅, 그리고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과 그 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여호와의 부르심을 받고 너는 내 백성 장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나를 섬기게 하라 라는 사명을 받고, 여호와의 소명, 여호와의 부르심을 받고 여호와의 사명, 여호와께서 맡겨주신 사명, 즉 내가 해야 될 일, 모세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일생을 통하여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충성된 일꾼이었습니다. 이 모세가 이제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 장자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어 나를 섬기게 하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고, 결국 우리가 말씀을 살핀 대로 이 애굽 땅에 바로가 그 말을 듣지 아니하니까 10가지 재앙을 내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 애굽에서 해방시켜 나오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30년 동안 자자손손 노예로 살았잖아요. 그래서 소망이 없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어요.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원하는 것보다 원치 않은 일들이 더 많이 생기고 할 수 있는 일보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죠. 그래서 내가 그 일을 내 힘과 능력으로는 어떻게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다른 골목에 이르게 되었다. 이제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진퇴양난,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가운데 인생의 낭떠러지 가운데 떨어지게 되고 인생 가운데 염려, 근심, 걱정하고 결국 그로 말미암아서 절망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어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처럼, 내가 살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사람들이 서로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속내를 내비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것이지, 우리가 관계를 맺고 서로 가까워져서 서로 속내를 내비치잖아요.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이야기를 나누잖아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말 못할 사정들이 다 누구나 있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건강하니까, 저 사람은 부유하니까, 저 사람은 많이 배웠으니까, 저 사람은 가문이 좋으니까, 저 사람은 부모를 잘 만났으니까, 저 사람은 권력이 있으니까, 저 사람은 지혜로우니까, 저 사람은 박사니까, 의사니까, 과학자니까, 상위 3%에 든 부자니까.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죠. 그 사람들도 그 사람들 나름대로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말 못할 자신만이 간직하고 있는 속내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속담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가난한 사람은 저녁에 두 발 뻗고 자잖아요. 근데 부자는 잠을 이루지 못한다.
지키려고.
여러분, 직원으로 있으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고통스러워요. 상사로부터 엄청난 압박을 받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부당한 대우를 받기도 하고 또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어렵다, 힘들다, 고통스럽다, 그렇게 포기하고 싶을 때가 너무너무 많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냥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포기한다 그러면 모든 것을 다 포기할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지금 이곳에 존재할 수 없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것도 저것도 그것도 포기하고 나중에는 자신의 귀한 천하보다 귀한 생명까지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주여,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적입니다. 살아있다는 것 자체만 해도 감사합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만 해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여기까지 온 것도 주님의 은혜라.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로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고 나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절망 가운데 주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셨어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것처럼 모세와 여호와를 믿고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은 포기해도 여호와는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주여,
우리는 포기해도, 나는 포기해도 여호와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멘,
나는 너를 포기할 수가 없다.
주여,
왜냐하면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아멘,
아무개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영원히 사랑하고 크게 사랑하고 참으로 사랑하고 변함없이 사랑한다.
아멘, 주여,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너를 결코 포기할 수가 없어. 나는 끝내 너를 구원하리라.
아멘,
너를 살려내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
내 문제를 해결해 주리라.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리라.
아멘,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
아멘,
가정과 자녀와 생업의 은혜와 근복을 주리라.
아멘,
내가 너를 일생 동안 동행하고 지켜주고 보호해 주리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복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이 세상에서 맛보며 누릴 수 없는 하늘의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복의 복이고 큰 복이고 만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복 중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믿음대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종살이에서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시고 그들을 광야 40년 동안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채워주시고 먹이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계 1위 부자의 아들로 태어나도 딸로 태어나도 빈손으로 태어나요. 금붙이 가지고 태어난 거 못 보셨죠?
예, 아멘.
세계 1위의 부자도 죽을 때는요 빈손으로 가요.
아멘.
그 모든 거 다 놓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부자가 눈을 감기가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주여 맞습니다.
힘들 것 같아요. 이 땅에서 모든 것을 가지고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로 죽는 것이 힘들 것 같아요. 이 땅에 모든 것 가지고 있는데, 모든 것 누리고 있는데 그것을 놓고 가자니 얼마나 어렵고 힘들겠어요.
주여,
그러나 그렇지 않는 사람은요, 이 땅에 미련이 없죠. 예수 믿는 우리는 이 땅에 미련이 없어요.
주여,
우리의 소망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고 저 하늘에 영원한 생명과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주여,
미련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 땅에 소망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영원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은 헛된 것이요 다 그림자뿐입니다.
주여,
우리가 그림자를 잡으려는 헛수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주여,
여러분, 그림자 잡을 수 있습니까? 바람을 잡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바람을 잡으려는 헛수고를 하고 있다고 전도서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람을 잡으려고 해보세요. 잡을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어리석고 미련하게 바람을 잡으려는 헛수고를 하면서 이 땅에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여,
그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요, 바로 나인 것입니다. 내 자신의 모습을 정확하게 보고 주의 말씀에 비추어서 이제는 어리석음과 미련한 것을 벗어버리고 믿음 없는 것들을 벗어버리고 믿음을 가지고 남은 일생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제 광야 40년 동안 인도하셔서 요단강 앞 모압 평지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 모압 평지에 있는 왕들을 다 정복합니다. 전쟁을 통해서 승리를 거두 그 땅을 취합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지파는 12지파잖아요. 12지파 가운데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그러니까 루벤 지파 전체, 갓 지파 전체, 므낫세 지파는 반틈만, 절반만. 뭐라고 요구하냐면, 모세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지도하니까 우리에게 이 모압 평지, 이 모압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세요.
우리가 요단강 건너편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우리의 기업으로, 우리의 땅으로 받지 않아도 되니 이 모압 평지, 이 모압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세요. 이 땅을 우리에게 주세요. 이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시고 광야 40년 동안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모든 필요하실 것을 채워주시고 원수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전쟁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굶주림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목마름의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신 분이 누구예요? 여호와시잖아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알고 내려와서 건져내고, 출애굽이죠. 인도하여 광야 40년 동안 인도하신 것이죠. 데려가리라. 어디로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 들어가게 하리라. 그 땅을 너에게 주리라. 이런 엄청난 복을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요, 지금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는요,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 아닙니까? 이 세대들이죠. 광야는 척박한 것이에요. 황량한 곳이에요. 동물과 식물이 살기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은 강원도 산골짜기, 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강원도. 그런데 이 전라도의 곡창지대 비교할 수 없죠. 그러니까 강원도 산골짜기와 같은 그런 그보다 더 심한 광야만 보다가 이 전라도 곡창지대처럼 모압 평지를 보니까 평지, 우리가 바다를 보면 끝도 없이 펼쳐졌죠. 그 수평선. 그런데 우리 그 남쪽의 곡창지대를 보면 지평선. 그러죠. 끝없이 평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이보다 더 좋은 땅은 없다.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 땅이. 그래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는 자신의 생각대로 그 땅을 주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들이요, 광야만 보다가 모압 평지를 보니까 기절할 뻔했어. 이렇게 좋은 땅이 있단 말이냐. 처음 본 거죠. 그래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어. 이거 놓치면 안 돼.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어. 이보다 더 좋은 땅은 없을 거야. 그래서 여호와께서 허락하심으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는요, 이 모압 땅을 차지하게 돼요. 모압 평지. 근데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죠. 요단강 건너가 가지고요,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기절해요. 왜냐하면은 이 젖과 꿀이 흐르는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까 얼마나 땅이 좋은지, 얼마나 땅이 좋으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곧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이라 말씀하셨는데 가서 보니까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이에요. 보니까요, 가나안 땅을 보니까 모압 땅은 땅도 아니야.
여러분, 여호와께서 엄청난 복을 말씀으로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자신의 생각대로 믿음이 없이 자신의 생각대로 결정하고 선택하여 살아가는 인생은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후회의 연속이고 결국 마지막에 끝내 후회하고야 마는 것입니다. 그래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아홉 지파 반은요, 그들도 똑같이 광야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모압 평지 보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들의 생각에도 아, 이렇게 좋은 땅이 있단 말이냐. 평생 처음 본다. 이 천국 같은 곳이다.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이보다 더 좋은 땅은 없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자신의 보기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어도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호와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끝까지 믿고 순종했더니 큰 은혜와 복을 누리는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믿고 순종해야 돼요. 마귀는 흔들리게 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만듭니다. 마귀는 우리를 미혹하여 죄에 빠지고 넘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때요? 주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훼방하고 방해하는 우리의 원수 대적이 사탄 마귀인 것입니다.
주여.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제가 어제 아프리카 그 사람이 지나간 걸 보면서 아프리카 마사이족 이렇게 보면요, 최고의 전사들이지만 아무것도 없대요. 운송이가 갔다 왔어요. 탄자니아. 아무것도 없어. 보니까 부대시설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너무 비참하게 살아. 지금도. 지금 이 시간에. 그런데요, 그들이 만약에 한국에 온다고 보세요. 기절해버리죠.
맞아요. 부여.
비행기가 뭐고, 응? 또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이 공항 인천공항 기절하죠.
우리 거죠.
와서 보니까 차들이 막 개미떼처럼 많이 다니고 사람이 많고 큰 고층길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상상한 적도 없는 것을 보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잖아요.
주여.
바로 이와 같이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이 이 모압 땅에 오니까 와, 이와 같은 거 이제 이해되시죠? 너무 충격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꽉 붙잡은 거죠. 내 생각도 이거 놓치면 이제 이보다 더 좋은 거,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 꽉 붙잡은 지파가 자신의 생각대로 그 기회를 꽉 붙잡은 지파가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라는. 그런데 그렇게 좋아 보여도 아홉 지파 반은 이것보다도 그래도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주여.
그래서 그들은 더 큰 복을 받은 겁니다.
주여.
여러분, 우리가 한국 와서 보니까 너무 좋잖아요. 아프리카 사람이. 그런데 아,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세상에서 없을 거야. 그럴 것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미국 뉴욕 가면 또 기절해.
또 기절.
그러니까 가나안 광야 그리고 모압 땅, 가나안 땅은 비교할 수가 없죠. 근데 보세요. 아, 뉴욕보다 더 좋은 데는 없어. 이곳이 파라다이스 천국이야. 그랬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천국 가면 이 땅의 것은 아무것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믿음 생활을 잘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그 땅에 있는 왕들을 정복하고 그 땅을 취하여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 주었는데요. 요단강을 건너가서 모세는 죽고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되어서 요단강을 건너가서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잖아요.
주여.
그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흔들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여.
믿음 생활 잘하고 끝까지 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여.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가 그 땅에 있는 족속들을 전쟁을 통해서 정복하고요. 그 왕들을 정복하고 그 땅을 취해가지고 나머지 9지파 반지파에게 줍니다. 아멘.
아멘.
똑같이 전쟁하고 그 왕들을 정복하고 그 땅을 취했어요. 그런데 내 생각대로 결정한 사람들은요, 모압 평지를 얻었지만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한 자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땅을 소유로 주었습니다.
아멘.
땅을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아멘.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게 하셨습니다. 약속하신 말씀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땅을 소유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은혜와 복을 준비하고 계세요. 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님이 소신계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은혜와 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읍시다.
아멘.
믿되 잘 믿고 흔들리지 말고 변함이 없이 끝까지 잘 믿어서 승리하여 광야를 벗어나 모압 땅 정도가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곧 크고 아름답고 강대한 가나안 땅, 데려가시는 땅, 인도하시는 땅, 약속의 땅, 소망의 땅, 생명의 땅, 축복의 땅을 받아 누리는 은혜와 복의 주인공 간증자가 되십시다.
아멘.